아, 늑대 처치하기, 들개 처치하기. 바로 잡혀있네.
술!
와, 나 혼자 시작. 게이드.
어?
아, 아 가죽 안 나와, 씨. 그지 같은 게. 아, 내가 안 뒤져봤구나. <laughs> 바보. <laughs> 잡아놓고 안 뒤졌구나. 아, 좋죠.
일 분 후 항공
온 김에 트랩 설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닭이랑 싸워도 이거 뜨냐?
어, 뜨지.
아, 그래?
그 상대방이 무슨 행동한 거 다 떠.
어, 밑에.
음,
한 대, 두 대, 세 대.
어, 들어.
아유, 안 터져.
아, 혼자 있는 애였네.
감사합니다, 왕관. 잘 쓰겠습니다. <laughs>
은신 그거 된다. 감지된다. 와드로. 와드로 감지된다. 카타리나 수준.
두 대, 세 대, 끝.
끝.
위, 밑에, 밑에. 한번 뭐하죠?
이게 뭐하니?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역으로 설정됩니다.
응, 터져? <laughs> 몸으로 터뜨릴 거야, 나.
한 대, 두 대,
속박 걸리면 또 기절. 끝났다. 끝.
끝?
응.
했습니다.
이거, 이것이 바로. <laughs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사람을 두고 실험이라니, 게임이냐고. 아, 왜 안 먹어줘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. 잘못하면 제발. 음, 완벽한, 완벽하게 도망갔죠?
뭔 소리지?
나 먹을 게 없다, 먹을. 먹을 게 없어, 먹을 게 없어. 어, 승복, 안 돼.
제 겁니다.
<laughs>
오 일 더 있어야 되는데.
오일? 뜨거운 오일?
아,
나 있어, 나 있어. 왜, 왜, 거기?
찾고 올 거야. 뭐 어디서
어, 야, 밑에 뭐 있어, 밑에 뭐 있어. 피 없다, 피 없다.
네 닉네임 마음에 안 들어.
개빠른 것 봐, 씨.
누구인가?
어, 있네.
아, 여기.
어, 조심하라 했잖아.
씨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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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응, 딜 찍고.
깼죠?
お前はもう死んでい る。
둘 다 죽어, 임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지막. <laughs> 우리가 먼저 싸우면 안 돼. 너 피, 피 줘, 피.
아우, 씨. 여기 다 있네.
어.
이것이 설계다. 안 사라진다. 겹쳐서 안 까면 안 사라진다. 어. 아우.
응, 프리 딜.
누군가가 연쇄 처치
안 돼. 두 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가만히 있어도 안 죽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끝.
승리했습니다.
이.
가만히 있어도 안 죽죠. 피가 안 달죠. 어이가 없죠.
아, 샤코존 실패.